안녕하세요. 주은입니다. 자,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 에스피소프트인데요. 어, 제 구독자분들께는 굉장히 친숙한 종목이죠. 제가 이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에 계속 끌고 오면서 자, 이때도 이렇게 급등이 터졌을 때도 늦지 않았다 그러면서 최적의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인데요. 자, 문제는 만 팔천백 원 이후로 어디까지 갔죠? 이만 칠천육백 원까지 갔습니다. 자, 이만 칠천육백 원 찍은 이후에 이만 칠천육백 원 이후에 매도를 못하신 분들이 지금 가장 큰 고민이시죠. 특히 오늘장 이십 퍼센트나 넘게 빠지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갑자기 많이 빠져버리면요, 일반 개미들은 절대 대응 못해요. 가뜩이나 손절 어려워들 하시는데 어떻게 이렇게 큰 손실을 손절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 물린 분들 지금 본인들의 이 마이너스 계좌 어떻게 하면은 내가 이 본전이라도 빠져나갈 수 있을지, 혹은 플러스까지 전환으로 바꿀 수 있는지 현실적인 대응법 오늘 영상에 담아놨다 말씀드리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에스피소프트 주가 흐름 먼저 보시면 자, 신규 상장하고 나서 흐름 좋았습니다. 전형적인 N자 파동 이렇게 그려가고 있었죠. 자, 급등세 이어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을 하다 보니까 자, 칠천 원, 칠천 원대부터 최근에 이만 칠천 원까지 갔었죠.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투자 경고가 붙습니다. 자, 투자 경고에서 일정 수준, 투자 경고를 받았는데 또 일정 수준 이상 추가 급등이 나와주면요, 거래 정지가 됩니다. 그럼 거래 정지가 되면 돈이 묶이죠. 돈이 묶이면 누가 제일 싫어하죠? 당연히 지금까지 이 여기서부터 주가 상승을 주도했던 세력이 가장 싫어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하락은 다분히 의도적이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투자 경고를 피해가기 위한. 자, 이렇게 이십 퍼센트 넘는 하락은 일반 개미가 만들 수 없는 흐름입니다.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헷갈려 하시고 우려하시는 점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래서 질문 들어온 김에 제가 투자 판단에 조금이나마 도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찍고 있고요. 바로 설명드릴게요. 자, 재밌는 거는 오늘 오전에 이런 식으로 호재 기사가 났습니다. 챗지피티 적용한 가상 이 오에스 개발 주목해야 된다, 이렇게 기사가 났는데 오전장에 이게 나다 보니까 기대감이 상당했단 말이죠. 그런데 기대감 뉴스 내고는 정작 이렇게 빼버리니까 고점에서 뉴스 내고 다 털고 도망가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자, 오늘의 하락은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물, 물론 일부 물량 수익 실현한 건 맞아요. 하지만 두 번째, 투자 경고를 투경을 피해가기 위한 흐름이라는 거예요. 투경을 피하려면은 이런 식으로 조정을 나와주게 해야 됩니다. 자, 이게 어떤 식으로 제가 사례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 종목 에코프로머티라는 종목입니다. 자, 비교적 최근에 상장한 신규주인데, 자, 얘도 사만 원에서 단기간에 급등했어요. 급등하다 보니까 투자 경고 당연히 붙었고요. 자, 투경을 피해가기 위한 이 단기 급락, 단기 급락 구간 이런 식으로 조정 주고 급등, 조정 주고 급등 이런 식으로 보냈다라는 겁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요. 일반 개미들이 정보가 제일 늦어요. 자, 제가 지금 한 가지 사례만 보여드렸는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 엔켐이라는 종목이고요. 얘도 보시면 엄청나게 급등을 했어요. 단기간에 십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까지 세 배 넘게 올랐고, 이런 식으로 조정 없이 오르다 보니까 투자 경고 당연히 붙었습니다. 그래서 조정을 크게 한 번씩 이렇게 하고 나서, 자, 오늘장 보시면은 십칠 퍼센트 반등 나오는 거 보이시죠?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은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에코프로머티라든지 이 엔켐의 사례에서 보여드렸듯이 세력들이 투자 경고를 피해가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는지 제가 지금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 더 자세한 정보 원하시면은 이 파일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하셔야 된 거는 기관 자금, 규모. 자, 지금 최근에 상승을 주도한 세력이 돈을 얼마 썼는지를 계산을 하시면서 목표가를 디테일하게 수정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물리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셔라 말씀드리는 거고, 당연히 신규 매수 노리신 분들 하셔도 됩니다. 다만 제가 이 가격에 시장가 매수하라는 말은 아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좀 더 디테일하게 대응해 보고 싶고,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사공육구 삼구사팔로 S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다 도움드립니다. 자, 기관 자금이 일억 들어온 거랑 백억 들어온 거는 당연히 목표가 달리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계산이 어렵다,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 텔레그램 방이 있으니 입장하셔서 좀 편하게 매매해 보시라 말씀드리는 거고, 자, 무튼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하셔서 자, 에스피소프트 자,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이 점상으로 날아갈 종목을 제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타이틀은 삼 년 만에 찾아온 기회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놨죠. 자, 삼성전자 엠앤에이 유력 종목으로 제가 뽑아왔습니다. 자, 삼성은요, 여러분들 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주주환원 정책 발표를 합니다.
예전에는 주로 배당 정책을 많이 발표했었는데요. 지금은 엠앤에이를 통해서 주가 부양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이 바로 주주환원 정책을 다시 발표해야 되는 해인 거죠. 저만의 이 정보 라인들을 통해서 매달 구독자님들에게 선물 한 종목씩 급등주 드렸습니다. 자, 코난 테크놀로지, 작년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루닛 이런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반도체, 이차전지에서 핫한 종목들 이 급등주 드렸었는데요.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이 포문을 열 종목, 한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집중 투자하셔가지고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혹시나 그동안 주식으로 손실을 보셨다면은 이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충분히 마이너스 계좌가 플러스로 수익 전환 가능하니까 이 잭팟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사, 삼성의 이 광폭 엠앤에이 행보는요, 다 주주환원 정책에서 기인한 겁니다. 자, 삼성이 엠앤에이를 한다고 하면은 바닥에서 기본 열 배씩, 열 배씩 주가가 올라갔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요, 주가 보시면 만 원대에서 이십사만 이천 원까지 삼성이 엠앤에이 한다고 했을 때, 삼성이 투자한다고 하니까 주가가 이런 식으로 열 배씩 올라가는 거죠. 대충 봐도 여러분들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굉장한 거예요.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이 강력하게 지분 투자 고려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자, 지금 제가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 매집을 야무지게 한 거 보이시나요? 이 거래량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을 야무지게 진행을 했고 무려 이 년간의 매집이 끝났다. 자, 단순히 이것만 해도 지금 바닥에서 출발하기 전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요, 무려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다 들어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삼성이 엠앤에이를 강력하게 고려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 거죠. 시총 이천오백억 정도의 중소형주고요. 당연히 지금 기존 사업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이런 지분 투자 고려하고 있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요. 소문이 살짝 났습니다. 그래서 외국계 사모펀드 자본이 추가로 백억 정도 추가로 더 들어온 상황이고, 주가 보시다시피 아직 바닥권인 거 확인되시죠? 자, 이제부터 출발하기 시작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움직일 겁니다. 그때는 잡기 어려워요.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급등주 다 알려드리니까요. 내 계좌 정말로 빨간불로 만들고 싶다, 제대로 수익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공일공 사공육구 삼구사팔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